네, 안녕하세요. 집쇼핑의 우과장입니다. 오늘은 인천시 신흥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 소개해드리러 나왔습니다. 제 뒤편에 보이는 곳이고요. 단지형 인프라를 무려 일억대 분양가부터 만나볼 수 있는 현장인데요. 오늘은 총 네 개 동의 이십팔 층 건물 육백사십 세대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아파트 세대는 모두 완판이 되었습니다. 저희 오늘 현장 소개해드릴 거는 한 개 동에 다르게 나와 있는 곳인데요. 대형 평수 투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전용 면적 오십육 제곱미터로 내부 거실과 주방이 큼지막하게 나온 게 특징이 될 것 같고요. 현재 일억대 분양가이기 때문에 빠르게 완판이 되고 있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하 사 층까지 자주식 주차가 굉장히 잘 마련되어 있고요. 제이 경인고속도로와 진입로 가깝기 때문에 차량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한테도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초등학교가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초품아라고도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중학교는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저희 내부로 이동해서 내부 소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내부 전실로 이동했습니다. 전실 안쪽 굉장히 넓게 나와 있고요. 전실도 크기가 유모차 한 대 정도 들어갈 정도의 크기의 넓은 현관을 가지고 있습니다. 우측에 신발장 총 네 칸 준비되어 있고요. 키 큰 장으로, 그리고 가운데는 거울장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중문은 별도로 없는데요. 꺾여진 구조로 밖에서 현관문 열었을 때도 집 내부가 보여지지가 않습니다. 일괄소등 버튼 확인하셨고요. 안쪽으로 들어오면 어, 이제 쓰리 베이 구조의 투룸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전용 면적이 오십육 제곱미터인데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어요. 거실 폭이 삼 점 칠 미터가 나오는 넓은 거실 가지고 있고요. 어, 뭐 소파도 삼 인 소파, 반대편에는 오 인 소파까지도 들어갈 만큼 거의 쓰리룸 거실 같은 크기입니다. 앞에 전망도 한번 확인하실 텐데요. 창문 큼지막하게 나와 있는데 탁 트여서 아주 가슴까지 시원한 그런 전망까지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. 반대편 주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. 위쪽에 식탁 등 준비되어 있고요. 식탁 이쪽에 길쭉하게 한 사 인용 식탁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왼쪽 편에 밑에 오븐과 그리고 위에 가스레인지, 우측에 싱크볼, 그 다음에 붙박이장도 왼쪽에 보이고요. 오른쪽에는 양문형 냉장고 두 개 들어갈 냉장고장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우측에는 이제 붙박이 형태로 주방 조리대를 할 수 있는 역할의 그런 곳이 준비가 되어 있고, 안쪽으로 이동하면 보일러실과 그리고 베란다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에도 이제 세탁기, 건조기 놓을 수 있는 정도가 되니까요. 충분히 활용도가 높은 그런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은 이제 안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할 텐데요. 안방 들어가는 입구, 방 문마다 이제 문틈 방지, 손 끼기 방지 모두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안쪽에 삼 미터 그리고 삼 미터 크기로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굉장히 크기 좋고요. 대형 침대 들어와도 여유 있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그 다음은 반대편 두 번째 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욕실을 지나서 왼쪽 편에 위치해 있고요. 이 점 구, 삼 미터 크기에 안방이랑 사실 거의 크기가 비슷하기 때문에 침대 큰 거 들어오기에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어, 쓰리 베이 구조라서 앞에 전망도 굉장히 잘 보였고요. 안쪽에는 붙박이장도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각 방마다 난방 조절도 가능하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욕실에 투룸에 욕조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 우측에 비데까지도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뭐 욕실 작으면 좀 답답한 느낌도 드는데 욕조까지 있어서 참 마음에 드는 것 같고요. 거울 서랍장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. 네, 오늘은 인천시 서구 신흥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 소개해드렸습니다. 대단지형 입지와 그리고 내부의 인프라도 굉장히 잘 갖추어져 있는 곳이면서도 일억대 분양가부터 만나볼 수 있는 현장이었고요. 전체 금액에서 약 오천만 원 정도 할인됐기 때문에 비교적 저렴한 금액으로 입주하실 수 있는 곳 소개해드렸습니다. 저희는 다음에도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